<clears throat> 오늘도 영생의 오 단계 중에서 영으로 있었던 일 단계는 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때가 일 단계라고 그랬고, 이 단계는 이 세상인데 거듭나기 전에 이 세상, 그리고 오늘은 거듭난 후에 영과 혼과 육이 거듭나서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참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거듭난 삶. 그래서 이 거듭난 삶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어, 오늘 거듭난 삶에 대해서 또 중요한 사후세계에 대해서 영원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삼 단계 이 세상, 시대적으로는 이 세상이고 영적으로는 거듭남이, 이 거듭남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clears throat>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clears throat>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중생은, 거듭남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이 회복되는 것을 <clears throat> 거듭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 영이, 하나님의 영이 다시 회복되는, 영을 살리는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바로 거듭남이, 중생이에요. 이 영적 출생이라고 하는 이 거듭남은 절대로 필요합니다. 왜? 죽은 영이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이 죽은 영이 살아나야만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중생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중생도 성부, 성자, 성령, 특별히 성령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라고. 우리가 이 거듭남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특별히 해야 할 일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거듭남에 대한 이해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시 복습합니다. 첫 번째, 거듭남의 기본 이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 물은 바로 우리가 세례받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는 물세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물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세례, 우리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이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두 번째 언약을 제대로 배워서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거듭나게 된다는 사실 또 한번 머릿속에 입력시켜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세례 받고 나서 성령님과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야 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직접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서 칠십오 세에 불러내셔서 할례를 시켜서 약속의 자녀 이삭을 낳을 때까지 이십오 년이 걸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 할례 받고 난 뒤에 독자 이삭을 드리는 그러한 믿음이 될 때까지 십수년이 더 걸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백세에 낳은 금보다도 생명보다도 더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니까 주저하지 않고 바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믿는 그 신앙이 되었다. 그 얘기. 이 상태가 바로 거듭남의 상태라고 저는 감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 돼야만 합격 통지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의 경지까지 가기를, 거듭남은, 거듭남이 바로 이 경지예요. 거듭남을 목표로 경건 훈련을 게으르지 않게 하지 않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 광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홍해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광야 사십 년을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는데 그 요단강이 바로 성령 세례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성령 세례 받기까지 사십 년이 걸렸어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물세례를 받는 것은 바로 성령으로 세례받기 위해서, 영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것을 받으려면 반드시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알고 새 언약을 이 나에게 성취가 돼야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새 언약이 나에게 이루어져야 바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언약인 새 언약을 꼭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언약이 뭔가? 신명기 삼십 장, 삼십 장 육 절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할례를 받아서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만 되는 거예요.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이 새 언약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뱀 사단의 말을 듣고 마귀의 속성으로, 사단의 속성으로 변질된 우리 안에 아담의 후손들은 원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 원죄의 속성이 일곱 가지 죄성과 정과 욕과 결점이라고 그랬어요. 이 굳은 마음, 사악한 마음을 할례를 통해서 다 없애버리고 우리 죄 없는 그러한 다 그 죄성을 빼버리고 죄 없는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의 영, 새 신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그 새 영, 새 신, 새 마음을 받아야만 우리는 거듭남의 경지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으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만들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깨닫게 되어서 바로 이 부활 기간 동안에 사십 일 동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을 영적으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이미 나를 사랑했고 목사 같은 내가 그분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영적으로 깨달을 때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내가 하나가 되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생수처럼 내 마음속에서 강수처럼 부어지는 그 상태가 바로 성령살이에요. 그래서 이 영이 거듭난 분은 낙원을 거쳐서 영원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영이 거듭나지 못하면 바로 죽으면 음부에 가서 또 지옥에 가서 영혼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라는 사실 이 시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단계, <clears throat> 사후세계. 이 사후세계는 영과 혼만 가는 세계. 육은 이 땅에 묻힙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 육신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 바로 이 사 단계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어, 십구 절서부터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나누어 읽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clears throat> 한 거지가 헌데를 아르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이십일 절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십이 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며. 이십삼 절 제가 읽습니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이십칠 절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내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이 증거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얘기 너무나도 많이 들었어요. 한 부자가 음부에 지옥에 간 이유, 한 부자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회를 상실한 후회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자색 옷을 입은 부자, 지옥에 가서 후회하며 회개하고 기도하고 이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전도까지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 나 고통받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지옥에서 전도하는 거예요. 이 부자의 고백은 지옥에 가 있는, 이 땅에 살다가 간, 예수를 모르고 간 모든 조상들, 모든 믿지 않는 인류의 고백이에요. 절대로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조상이 예수 믿지 않고 죽었다면 그분들이 지금 지옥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나 있는 곳에 절대로 오지 말라는 얘기, 나를 위해서 제사 지내지 말라는 얘기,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얘기, 절대로 나한테 오지 말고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라는 얘기가 우리 조상들이 이 부, 한 부자는 모든 안 믿는 사람들의 대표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가 캐내어 읽어, 읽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어요. 구원의 문은 한 번 닫힌 뒤에는 다시 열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 회개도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전도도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믿음을 표시하는 거예요. 구원받을 때, 회개할 때, 기도할 때, 전도할 때 모두 때가 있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가정에게, 내 가족들에게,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내 자녀손들에게 꼭 가르쳐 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옥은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기를 거부하는 사람, 예수 믿기를 포기하는 사람, 지옥 가, 난 꼭 지옥 가게 가야 되겠다고 고집하는 사람들만 보내는 곳이 지옥이에요. 지옥 갈 사람이 아니라면 누가 감히 지옥이 없다고 이 세상에 살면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우주 만물을 보면, 자고 일어나는 것을 보면, 생명체 모든 것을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고 영원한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성경이 아니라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두 부류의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부자도 이 땅에서 정말 남의 것을 얻어먹는 그러한 가난한 사람도 다 한 번은 죽는다는 거예요. 문제는 육신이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있고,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다. 죽은 다음에 사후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그것을 알고 사는 사람이 있다. 이 두 부류가 있는 것뿐이에요. 본문은 분명하게 육체의 두, 죽음 뒤에 자신이 없어진 줄 것이 아니고 생생하게 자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본문은 죽은 다음에 영과 혼이 가는 곳을 두 곳으로 나뉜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음부와 낙원. 아브라함 품이 바로 낙원이에요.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마귀가 먼저 알고 먼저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직전 사람에게서 떠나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을 누, 누가 영접하러 오는지, 천사가 수종하러 오는지, 뭐 그 반대 어? 그 저승사자가 오는지 그건 본인이 아는 거예요. 사후에는 불신자도 영안이 열려서 천국도 보고 지옥도 본다는 사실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도 저 낙원 음부에서 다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 형제들이 예수 안 믿고 그대로 지금 살다가는 나 있는 곳에 오기 때문에 나 있는 곳에 오게, 오게 하지 말라고 가서 전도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죽기 전에 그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재림 부분과 다시 오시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 부분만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경이 일 점 일 획도 거짓이 없이 다 맞았다면 그 부분도 맞는다는 사실을 알고 사후세계가 있다. 그러니까 자녀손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삶도 바로 그 심판을 바라보면서 살도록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배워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뭐가 달라요? 불행하게도 자신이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신이 모르는 것을 가르칠 수도 없고 사후세계를 얘기해 줄 수도 없고 그 고통받는 거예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 때문에 자기 뱃속에서 태어난 자식, 자식들까지도 불행을 겪어야 되는 그러한 운명에 처해지는 것이다. 오늘 본문은 죽은 다음에 그것을 알고 전도하며 후회하면서 제발 나 있는 곳에 오지 말라고 애원하는 부자의 절규를 우리는 말씀에서 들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사후처지가 완전히 바뀌게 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잘 먹고 돈 많다고 잘 산다고 반드시 인생이 성공한 것이 아니고 바닥을 치고 있다고 해서 인생이 실패한 것이 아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그날 결정이 된다. 내가 육체의 몸을 벗는 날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거지처럼 비록 이 땅의 삶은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한심한 삶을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내 사후에 천사가 수종 들려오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부자처럼 자색 옷을 입었다는 것은 아마 종교인의 큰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사람이 부자처럼 나 있는 곳에 절대로 오지 말라고 한 그 부자의 절규가 우리의 모습인가? 여러분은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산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갈 것인가? 한번 이 시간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자신을 점검해 보면 거듭나지 않았으면 음부지옥이요, 거듭났다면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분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내가 오늘도 내 앞에 놓여있는 선악과와 생명나무 중에 자신 있게 생명나무를 선택하고 산다면 나는 낙원일 것이고, 아니면 적당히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이렇게 주고받고 한다면은 내 인생도 부자와 별로 다를 것이 없다는 사실 꼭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영이 거듭나서 오늘 죽는다면 우리는 분명히 말씀대로 낙원에 갑니다. 낙원도 영원 천국도 천국이에요. 주님 오시는 재림 때 죽은 자가 살아나고 부활합니다. 낙원에 있는 자도 육이 부활합니다. 살아있는 자는 변형이 됩니다. 휴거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변화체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으로 영과 혼과 육이 천국에, 영원 천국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 읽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그에게 붙은 자요. 그에게 붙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 모든 성도들이, 우리 특별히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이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기를 바랍니다. 첫 열매인 그리스도, 다음은 우리 알곡 성도들이 부활하여서 하늘에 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 때문에 나가는, 낙원에 간 자가 다시 살아서 천국에 가는가? 사 단계 사후세계의 낙원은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가는 거기 때문에 영과 혼만 가는 천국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는 이 육체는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만 누리는 천국. 그러나 주님이 재림하신 뒤에는 영과 혼과 육이 구원받아서 영원토록 이 육체까지 누리는, 부활한 그 몸까지 누리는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뭐 이 땅에서 건강도 백이십 살 때까지는 잘 살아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영혼의 관심을 더 우선순위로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야 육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갑니다. 천국은 영과 혼과 육이 누리는 천국, 육체까지 누리는 천국이다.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셔야 돼. 주님이 재림 안 하시면 육체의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재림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가 어, 영혼과 육체까지 다 누리는 영원 천국에 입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지옥 갈 사람은 지금 죽으면 음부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옥에 가는 거예요.
육체까지 다시 살려서 육체까지 고통받는 영원한 불못에 집어넣는다. 그 얘기예요. 얼마나 비참해요. 우린 영원히 사는 존재인데 어디서 영혼을 보낼 것인가? 영혼을 보낼 것인가? 영과 혼과 육이 살아있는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혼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는 사람은 영과 혼과 다시 주님이 재림하시면 육이 부활해서 영과 혼과 육이 영원한 지옥 불못에서 고통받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읽고 어, 말씀 종결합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를 정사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신앙생활 장난이 아닙니다. 마지막 오 단계 영원 천국, 영원 지옥은 성경 두 구절만 읽고 말씀 종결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내가 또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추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